특히 이 분야를 선도하는 기업 조비 에비에이션의 핵심 인물과의 대화를 중심으로 우리의 삶과 도시 공간을 어떻게 재설계할 수 있을지 그 가능성을 들여다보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오늘 우리가 나눌 이야기는 단순한 기술 설명서가 아닐 겁니다. 왜 이 최첨단 기술 기업의 항공 엔지니어가 아닌, 어? 이야기꾼이 필요한지?
이야기꾼요.
네, 그리고 지난 칠십 년간 헬리콥터의 발목을 잡아왔던 소음과 안전이라는 고질적인 문제를 어떻게 해결했는지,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이 기술이 우리의 통근 시간을 줄여주는 걸 넘어서 우리는 어디에 살 것인가 라는 삶의 근본적인 선택지를 어떻게 바꿀 수 있을지 그 거대한 그림을 함께 그려보려고 합니다.
그 이야기꾼이라는 표현부터가 굉장히 흥미롭네요. 자료에 등장하는 올리버 워커 존스라는 인물, 이력을 보니까 정말 의외예요.
그렇죠. 어, 왜 하필 이런 배경을 가진 사람을 필요로 했을까요?
바로 그 왜라는 질문이 이 기술의 성공 전략 핵심에 있습니다. 어떤 혁신적인 기술이든 기술력만으로는 절대 세상을 바꿀 수 없기 때문이죠.
기술만 좋다고 되는 게 아니다.
네. 기술이 실험실을 나와서 우리 일상에 들어오려면 수많은 문턱을 넘어야 하거든요. 투자자들을 설득해서 자금을 유치해야 하고 정부 규제기관을 설득해서 안전 기준을 만들고 허가를 받아야죠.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는 미래의 승객이 될 우리 같은 보통 사람들을 설득해야 합니다.
아, 그러니까 기술이 아무리 좋아도 사람들이 저건 좀 위험해 보여. 너무 시끄러울 것 같은데? 혹은 나랑은 상관없는 부자들의 장난감이겠지? 라고 생각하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거군요.
정확합니다. 그 모든 의심과 편견을 넘어서 이것이 당신의 삶을 더 좋게 만들 현실적이고 환영할 만한 변화다라는 믿음을 심어주는 것. 자료에서 워커 존스는 자신의 역할을 바로 그렇게 정의합니다.
와,
그는 엔지니어들이 만든 놀라운 기술을 세상 사람들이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 이야기로 번역하는, 뭐랄까 번역가이자 스토리텔러인 셈이죠.
정말 흥미로운 관점이네요. 그러니까 기술 자체가 아니라 스스로를 어떻게 정의하고 세상에 어떤 이야기를 들려주느냐가 생존을 결정했다는 거군요.
맞습니다.
자료에 나오는 천구백 년대 초반 미국 철도회사를 사례가 바로 그 실패를 보여주는 거고요.
아주 적절한 예시죠. 당시 철도회사들은 거의 칠십오 년간 운송시장을 독점한 절대 강자였습니다.
네.
그런데 자동차와 트럭이라는 새로운 기술이 등장했을 때 그들은 스스로를 운송회사가 아닌 철도회사로만 정의하는 치명적인 실수를 저지릅니다.
자신들의 업의 본질을 이동이 아니라 철로라는 수단에 가둬버린 거군요.
맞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자동차 산업에 뛰어들어서 더 큰 운송제국을 만드는 대신에요. 도로 건설에 반대하는 로비를 하고 새로운 경쟁자를 막는 데 엄청난 돈과 시간을 쏟아부었죠.
결국 어떻게 됐나요?
시대의 흐름을 막지 못하고 쇠락의 길을 걸었습니다.
만약 그때 그들이 우리는 사람과 물건을 A에서 B로 옮기는 운송회사다, 철로는 그 수단 중 하나일 뿐이다 라고 생각했다면 역사는 완전히 달라졌을 겁니다.
조비는 바로 이 역사적 교훈을 깊이 새기고 있는 거군요.
네, 그런 셈이죠.
그 이야기가 설득력을 가지려면 결국 기술 자체가 뒷받침되어야 할 텐데요. 아무리 스토리가 좋아도 그래서 헬리콥터랑 뭐가 다른데 이 근본적인 질문에 답하지 못하면 소용없겠죠.
그렇죠.
자료에서 언급된 소음이나 안전성 같은 고질적인 문제들을 대체 어떻게 해결했다는 건가요?
네, 그 질문에 답하지 못하면 에어택시는 디즈니랜드에서 잠깐 운행하다 사라진 헬리콥터의 전철을 그대로 밟게 될 겁니다. 조비가 해결한 가장 극적인 차이점은 단연 소음입니다.
소음이요?
네, 기존 헬리콥터보다 백 배 더 조용하다고 하는데요.
백 배요. 그게 어느 정도인지 잘 와닿지가 않는데요.
예를 들어보죠. 기체가 불과 오십 미터 떨어진 곳에서 수직으로 이륙해도 바로 옆 사람과 평소 목소리로 대화가 가능한 수준입니다.
와, 헬리콥터였다면 귀를 막고 소리를 질러야 했을 텐데요.
그렇죠. 그리고 약 삼백 미터, 그러니까 아파트 백 층 높이 정도로 상공을 날아갈 땐 지상에서는 배경소음에 묻혀서 거의 들리지 않는다고 합니다.
거의 안 들리는 수준이다.
네, 이게 바로 도심 한가운데 우리 집 옥상이나 회사 근처 주차장에 착륙장을 만들 수 있는 결정적인 이유가 되는 겁니다.
소음 문제는 알겠습니다. 백 배 조용하다니 그건 확실히 게임 체인저네요. 하지만 저는 안전 문제가 더 마음에 걸립니다.
아, 안전 문제?
헬리콥터도 프로펠러 하나로 아슬아슬하게 떠 있다는 느낌인데 이건 프로펠러가 여섯 개나 되잖아요. 그중 하나라도 고장나면 균형을 잃고 그대로 추락하는 것 아닌가요? 오히려 더 위험해진 것 같은데요.
그게 바로 우리가 가진 전통적인 헬리콥터식 사고방식이죠.
그런가요?
네, 이건 구조적으로 완전히 다릅니다. 핵심은 다중화와 독립성이에요. 조비 기체의 여섯 개 모터는 각각 독립적으로 작동하고요. 네 개의 분리된 배터리 팩에서 전력을 공급받습니다.
아, 다 따로 움직이는군요.
네, 만약 비행 중에 모터 하나가 새와 부딪혀 멈추거나 배터리 팩 하나에 문제가 생겨도 나머지 다섯 개의 모터와 다른 배터리 팩들이 즉시 출력을 자동으로 높여서 기체의 균형을 완벽하게 유지합니다.
조종사가 뭔가 조치를 취할 필요도 없이요.
그렇습니다. 조종사는 계기판에 경고등이 들어오기 전까지는 문제가 생긴 것조차 인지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아,
비유하자면 다리 하나가 부러지면 그대로 쓰러지는 외다리 로봇이 아니라 다리 하나쯤 없어져도 아무렇지 않게 계속 걸어가는 거미 로봇에 가까운 거죠.
단일 고장점이라는 개념을 없앴군요.
맞습니다. 기계식 기어박스와 수많은 부품이 복잡하게 연결된 헬리콥터의 단일 고장점이라는 치명적 약점을 원천적으로 제거한 겁니다.
조종 방식 자체도 훨씬 쉬워졌다고 하던데요. 자료를 보니 헬리콥터 조종사는 기체와 계속 싸우듯이 조종해야 한다는 표현이 있더라고요.
네, 이것도 아주 중요한 혁신입니다.
헬리콥터는 공기역학적으로 본질적인 불안정성을 가지고 있어서요. 조종사가 끊임없이 양손과 양발로 조종간과 페달을 미세하게 조작하면서 균형을 잡아야 합니다.
아, 잠시만 한눈을 팔아도 기체가 기울어지는군요.
그렇죠. 하지만 조비의 기체는 비행 제어 컴퓨터가 모든 걸 대신합니다. 마치 보이지 않는 손이 기체를 꽉 붙잡고 있는 것과 같아요.
보이지 않는 손이라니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갑자기 옆에서 강한 돌풍이 불어와도 조종사가 몸으로 느끼기 전에 컴퓨터가 이미 수십 개의 센서로 바람의 변화를 감지하고 육 개 프로펠러의 회전 속도를 밀리초 단위로 각각 다르게 조절해서 기체를 원래 위치에 완벽하게 고정시키는 겁니다.
세상에.
그래서 조종사가 조종간에서 손을 완전히 떼도 기체는 그 상태로 안정적으로 비행을 계속하죠. 심지어 공중에서 제자리에 멈춰서는 hovering 상태에서도요.
와. 그렇다면 조종사의 역할이 완전히 바뀌겠네요.
맞습니다. 비행의 안정성과 미세 조정은 시스템이 책임지고 조종사는 어디로 갈 것인가, 비상 상황 시 어디에 착륙할 것인가 같은 더 상위 레벨의 의사결정에만 집중하게 되는 구조로 진화한 겁니다.
비행기를 조종한다기보다 관리하는 개념에 가까워지는 거군요.
네, 정확합니다.
듣고 보니 기술적으로는 이미 자율비행에 아주 가까워진 것 같네요. 하지만 자료에서 던지는 우리 엄마를 조종사 없이 태울 수 있을까? 라는 질문이 마음에 와닿습니다.
아, 그 질문이요.
솔직히 제 부모님을 조종사 없는 비행기에 태워드린다고 생각하면 어휴, 등골이 서늘해지거든요. 이 심리적인 장벽이 기술적인 장벽보다 훨씬 높을 것 같아요.
물론입니다. 그래서 조비의 초기 상용 서비스는 반드시 조종사가 탑승한 상태로 운항될 겁니다. 사람들에게 심리적인 안정감을 주고 또 현재의 항공 규정을 준수하기 위해서죠.
일단은 그렇게 시작하는군요.
네. 하지만 장기적인 목표는 명확하게 완전 자율비행입니다. 항공 안전사고 통계를 보면 구십 퍼센트 이상이 인간의 피로나 편단착오 같은 인적 요인에서 비롯된다는 점을 생각하면 역설적으로 들리겠지만 자동화가 오히려 더 안전한 길이 될 수 있습니다.
이미 그 기술력을 입증한 사례도 있다고요?
네. 조비가 인수한 Xwing이라는 회사가 정말 놀라운 테스트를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
어떤 테스트였죠?
조종사는 태평양 건너 괌에 있는 지상 통제실 의자에 앉아 있고요. 비행기는 수천 킬로미터 떨어진 하와이의 여러 공항 사이를 스스로 이착륙하면서 화물을 운송하는 테스트였죠.
비행기 안에 조종사가 아예 없고요?
네, 지상의 관제 인력은 그저 모니터링만 할 뿐 비행의 모든 과정은 인공지능이 알아서 수행한 겁니다. 이게 지금 이미 가능한 수준입니다.
듣고 보니 지상의 자율주행차보다 어쩌면 더 쉬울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드네요. 하늘에는 갑자기 튀어나오는 아이나 무단횡단하는 자전거가 없으니까요.
그런 측면이 분명히 있습니다. 지상은 예측 불가능한 변수가 너무 많지만 하늘은 삼 차원의 넓은 공간이고 사전에 계획된 항로로 움직이니까요.
그런 의미에서는 공중 자율비행이 기술적으로는 더 간단한 문제일 수도 있죠.
자, 그럼 이 모든 기술이 우리 삶으로 들어왔을 때를 상상해 보죠. 우리의 삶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바뀔까요? 자료에서 마르케티의 상수라는 아주 흥미로운 개념을 언급하더군요.
아, 네. 마르케티의 상수. 이탈리아의 물리학자가 발견한 일종의 사회적 법칙인데요. 인류는 시대와 문화를 막론하고 하루 평균 통근 시간으로 일 시간 이상을 쓰고 싶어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일 시간.
네, 아주 먼 옛날 인류의 유일한 교통수단이 두 발이었을 때는 걸어서 삼십 분 거리, 즉 반경 이 점 오 킬로미터가 생활권의 전부였습니다.
출근하는데 삼십 분, 퇴근하는데 삼십 분, 합쳐서 딱 일 시간이군요.
그렇죠. 그러다 말이 등장하자 삼십 분 동안 말을 타고 갈 수 있는 거리로 생활 반경이 넓어졌고 이후 기차와 자동차가 등장했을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사람들은 기술 발전으로 빨라진 시간을 줄이는 대신에 그 일 시간이라는 제약 안에서 갈 수 있는 더 먼 곳에 사는 것을 택해왔다는 거죠.
아, 생활 반경을 계속 넓히는 방향으로 도시가 발전해 온 거군요.
네, 맞습니다.
굉장히 흥미로운 통찰이네요. 그렇다면 시속 삼백이십 킬로미터로 비행하는 에어택시가 이 공식에 적용된다면 우리는 삼십 분 만에 백육십 킬로미터를 이동할 수 있게 되는 셈이군요.
바로 그 지점입니다. 서울 광화문에서 일하는 사람이 백육십 킬로미터 떨어진 강원도 양양의 바닷가나 충청북도 충주의 호숫가에 살면서 삼십 분 만에 쾌적하게 출퇴근하는 세상이 열릴 수 있다는 뜻입니다.
와.
이것은 단순히 새로운 교통수단의 등장을 넘어서 비싸고 공기 나쁜 도심에 빽빽하게 모여 살아야 했던 우리의 주거 패러다임 자체를 바꾸는, 뭐랄까, 삶의 공간을 재설계하는 기술이 되는 셈입니다.
콘크리트 빌딩 숲 대신 매일 아침 창문 너머로 자연을 볼 수 있는 삶이라 생각만 해도 좋네요. 자료에서도 녹지 가까이 사는 것이 건강에 미치는 긍정적인 영향에 대해 강조하고 있고요.
네, 최근 연구들은 자연과의 접촉이 우리의 스트레스 호르몬과 염증 수치를 낮추는데 얼마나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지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쩌면 이 기술은 도시의 구조를 바꾸어 사람들의 정신적, 신체적 건강까지 증진시킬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진 셈이죠.
이런 거대한 비전을 현실로 만들려면 아주 구체적이고 치밀한 사업 계획이 필요할 텐데요. 조비는 이걸로 어떻게 돈을 벌 계획인가요? 그냥 비행기를 만들어서 항공사에 파는 건가요?
두 가지 방식을 동시에 추진하는 아주 영리한 전략을 쓰고 있습니다. 하나는 우리가 우버를 부르듯 앱으로 호출하는 자체 항공 서비스를 직접 운영하는 겁니다. 조비가 직접 항공사가 되는 거죠.
아, 직접이요?
네. 다른 하나는 기업이나 정부, 심지어 개인이 직접 운용할 수 있도록 기체를 판매하는 것입니다.
즉 항공사이자 동시에 보잉 같은 제조사가 되겠다는 전략입니다.
그런데 가격이 문제겠네요. 아무리 기술이 좋아도 결국 억만장자들이나 탈 수 있는 서비스가 되면 삶의 공간 재설계라는 비전은 공허하게 들릴 것 같은데요.
그게 바로 조비가 가장 경계하는 지점이고 이 사업의 성패를 가를 열쇠입니다. 자료에서도 분명히 밝히고 있죠. 초기에는 수요와 공급에 따라 우버 블랙처럼 프리미엄 서비스로 시작하지만 그렇죠.
네, 좀 비싸게.
하지만 기체 대량 생산으로 원가가 낮아지고 운영이 효율화되면 최종적으로는 우버 X 수준까지 가격을 낮추는 것이 목표라고요.
우버엑스 수준이라면 정말 대중화가 가능하겠는데요. 구체적인 예시가 있나요?
예를 들어 지금 헬리콥터를 전세 내면 수천 달러가 나오는 뉴욕 뉴어크 공항에서 맨해튼 시내까지의 구간을 이백 달러 이하로 운항하는 것을 초기 목표 중 하나로 잡고 있습니다.
이백 달러 이하?
막히는 길에서 택시를 타면 백 달러가 넘게 나오고 한 시간 이상 걸리는 걸 감안하면 충분히 경쟁력 있는 가격이죠.
그렇네요.
델타 항공, 토요타, 우버 같은 거대 기업들과의 파트너십이 바로 이 대중화를 위한 발판입니다. 델타 항공 승객들이 공항에 내리자마자 바로 조비 에어택시로 환승해 도심으로 들어가는 연계 서비스를 구축하고 세계 최고의 자동차 제조사인 토요타는 대량 생산 노하우를 전수하는 파트너 역할을 하는 거죠.
자, 그럼 가장 궁금한 점입니다. 그래서 이 모든 이야기는 대체 언제 현실이 되는 건가요?
놀랍게도 바로 내년 이천이십오 년부터입니다.
내년이요?
네, 자료에 따르면 이천이십오 년부터 미국 연방항공청 에프에이에이의 최종 승인을 받아서 유료 승객을 태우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정말 코앞으로 다가온 미래인 거죠.
와.
미국에서는 델타의 허브공항이 있는 뉴욕과 엘에이를 시작으로 해외에서는 도시 혁신에 적극적인 두바이, 그리고 일본과 놀랍게도 한국도 초기 핵심 시장 중 하나로 보고 있다고 합니다.
한국이 포함되어 있다니 정말 흥미롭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나눠보니 전기 에어택시는 더 이상 막연한 공상과학 영화의 한 장면이 아니라 우리의 일상을 바꿀 구체적인 계획과 기술 그리고 철학까지 갖춘 현실이라는 게 분명하게 느껴지네요.
네, 오늘 대화의 핵심은 어쩌면 비행을 멈추는 것이 아니라 비행을 더 깨끗하고 더 조용하고 더 효율적으로 만드는 것이라는 관점의 전환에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아.
지난 백 년간 이 차원의 도로에 갇혀있던 우리의 이동을 삼 차원의 공간으로 확장함으로써 교통체증, 도시 인구 과밀, 환경오염 같은 현대 도시가 겪고 있는 많은 난제에 대한 새로운 해법을 제시하고 있는 거죠.
마르케티의 상수에 따르면 우리는 새로운 교통수단이 생겨도 통근 시간을 한 시간으로 유지하면서 그 시간 안에 갈 수 있는 더 먼 곳으로 이사가곤 했습니다.
그렇죠.
하지만 만약 꽉 막힌 도로 위에서 스트레스 받으며 보내던 한 시간이 아름다운 도시의 풍경을 내려다보며 조용히 비행하는 십오 분으로 바뀐다면 어떨까요?
음...
우리는 과연 남는 사십오 분을 또다시 더 먼 곳으로 이사가는 데에만 쓸까요?
아니면 그 되찾은 시간을 가족과 함께 보내거나 새로운 것을 배우거나 혹은 그저 창밖을 보며 휴식을 취하는 데 사용하게 될까요? 이 기술은 우리에게 공간의 자유뿐만 아니라 어쩌면 가장 귀한 자원을 되돌려줄지도 모릅니다. 매일 아침 저녁으로 합쳐서 한 시간 반의 자유시간이 생긴다면 당신은 그 시간으로 무엇을 하시겠습니까?